농해수 의원님들 뭐 하십니까? 이성권 의원님, 어기구 의원님, 윤재갑 의원님, 이원택 의원님, 이만희 의원님, 정운천 의원님, 홍은표 의원님, 농해수위에 명단만 올리시면 뭐 하십니까? 일 좀 해주십시오. 제발 좀 빨리 좀 해주세요. 지금 이 순간에도 아이들이 처절하게 죽을 때까지 때려, 때려 죽입니다. 망치로, 오한마로, 전기로. 그 아이들 비명소리가 들리지 않습니까? 제발 좀 부탁입니다. 이 아이들을 살려주세요. 한정희 의원이 작년 십일월 삼십일일로 국정 국회법을 발의했는데도 농촌장이나 시장이나 아무도 이거 듣지 않습니다. 보지도 않고. 제발 부탁입니다. 국회의원님들. 뭐 하십니까? 국회의원님들, 저희가 뼈 빠지게 벌어서 세금을 냅니다. 그걸로 월급을 타지 않습니까? 좀 미안하지도 않고 저희가 불쌍하지도 않습니까? 어, 최정주, 최정주 리더가 십 개월 동안을 지금 하루도 안 빠지고 하고 있습니다. 불쌍하지도 않습니까? 당신들은 너무 뻔, 뻔뻔하십니다. 국회의원님들. 제발 부탁입니다. 정말 저희 아이들을 살려주세요. 진도의 국경, 국경인 진도까지도 어, 잡아쳐먹는데 그거 하나도 못 막으십니까? 대한민국 위상이 땅에 떨어지고 있습니다. 제발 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떳떳하게 외국에 나갈 수 있게끔 해주시고, 얼굴 들고 나갈 수 있는, 외국에 나가서 살 수 있고, 또 외국에 나가서 모든 일을 구-, 대한민국을 위상을 높이는 일을 하는 사람들한테도 밑바닥으로 떨어지지 않게끔 좀 해주십시오. 이 아이들 보세요. 얼마나 사람만 바라보지 않습니까? 사람만? 사람의 사랑을 먹고 사는 아이들입니다. 먹는, 먹는 애들이 아니라고요. 먹는다고 할 적에는 일제강점기 시대 때, 못 살을 때 먹을 게 없으니까 정말로 눈물을 머금고 먹었지만 지금은 먹을 게 천지에 너무 널려 있습니다. 그런데도 먹는다는 것은 국민 인식도 문제지만은